통해서 생일 선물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나오셔서 생명의 양식인 우리의 하나님 말씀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준비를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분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네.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프린트물은 나눠드렸고요. 예, 큰 것만 적어서 드렸습니다. 우리 다음 예, 화면 보여주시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예수님의 어, 세례부터 해서 보다가 이제 예수님의 제자 되기, 예수님의 제자 되기, 우리 어, 창신교회의 구호, 비전, 어, 이런 것도 되죠. 예, 다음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결정이 함의하는 바를 온전히 알지 못한 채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회사나 기관의 회원이 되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로 그분을 온전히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먼저는 가르침을 배우는 자로서 스승이 말씀하시는 모든 것을 실천하는 삶을 사는 자가 바로 제자죠. 제자. 일단은 그래서 그분을 온전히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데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예. 우리 다섯 기둥이 가기 비실선이죠. 창신교회 다섯 기둥 가기, 예. 가르치고 기도하고 빚어지고 실천하고 뭐한다? 선포한다. 예, 가기 비실선. 이렇게 들어도 들어도 새롭죠. 예? 들어도 들어도. 예. 이 다섯 기둥에 우리가 이 비전을 가지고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요. 잘 아는 내용입니다. 어, 제가 빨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을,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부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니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라는 말씀. 우리 뭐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다음 보겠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를 위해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것도 움켜쥐지 않고 온전히 구세주의 제자가 되어 살고 싶은 사람, 욕심을 채우기 원하는 소원을 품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있을까? 과거에 비해서. 아니면 북한에 있는 뭐 삼십만 이상, 사십만, 오십만 이상 되는 지하교회 성도들, 그들보다 정말 우리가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러한 소원과 마음을 가진 사람이 있을까라는 질문을 해보고 싶죠. 해보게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믿고 지상명령의 긴급함을 믿으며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 계획을 믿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으로 뒤로 물러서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예수님을 위해 사용한다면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지 않거나 손해를 보고 불이익을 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헌신된 제자도의 삶을 살기보다 뒤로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이 생각하는 안전을 선택하고 살아갑니다. 믿음의 걸음을 피하고 멈춰서거나 뒤로 물러섭니다. 그 결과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가능함을 경험하는 영적인 삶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무 생각이 많은 거예요. 네. 그리고 너무 그냥 계산을 많이 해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산을 많이 해서 이렇게 계산기 두드려 보고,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좀, 좀 편안하게 좀 잘 되겠다. 뭔가 손해보지 않겠다. 이런 생각들이 나도 모르게 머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계산을 하다 보니까 믿음의 걸음을 피하고 멈춰설 때가 있습니다. 뒤로 물러서죠. 그리고 어떤, 아, 조금 위험하겠다 그러면은 어떤 위험을 무릅쓰지 않습니다. 그냥 안전하게 조용히 그냥 그렇게 있죠. 그리고 뭐 기도도 뭐 그렇게 간절하게 할 일도 없고, 네? 그냥 뭐 편안하게 가니까 그냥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어떤 강권적인 역사하심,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이런 것들을 잊어버리고 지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영적인 삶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하고 그냥 오늘 하루 살고 일 년을 살고 살, 이렇게 살다 보니까 시간이 다 지나버렸어요, 벌써. 네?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 역사학자 윌리엄 히클리는 이렇게 썼습니다. 제자가 되지 않고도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는 것, 왕의 병사가 되지 않고도 진영을 따르는 자가 되는 것, 자신의 역할을 다하지 않고도 어떤 위대한 일에 따라, 따라다니는 자가 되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 주일에 예배는 드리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된 적은 전혀 없을 수가 있어요. 한평생 예배는 드리는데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본 적이 한 번도 없을 수 있어요. 아주 중요하고도 아주 심각한 얘기입니다. 그렇죠? 제자가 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어요. 제자까지 가지 않고 그냥 이게 멀찍이 바라보면서 그냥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그분의 제자가 된 자에게 주는 기쁨과 성취감의 깊이를 발견하려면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야만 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은 고기잡이 배에 대한 그리고 더 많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분과의 관계에 충만함을 누리기 위해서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이 명하시는 것을 행하기를 배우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호수 옆에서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시몬 베드로의 고기잡이 배에 올라타서 거기서 해변에 있는 많은 무리에게 가르치시기로 하셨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제자가 된다는 개념은 사복음서가 계속해서 예수님을 선생으로 가리키는 것과 완전히 맞아떨어집니다. 제자에게 대한 또 다른 단어는 학생 또는 배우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여러 방식으로 가르치셨고 가르침을 받고 그것을 실행에 옮긴 자는 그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사복음서가 계속 얘기, 성경이 우리들에게 계속 얘기하는 거는 다른 거 얘기하는 게 아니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야 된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도 닮아가야 된다. 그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학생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학생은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 내용만 공부를 합니다. 다른 학생은 인생의 변화를 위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들은 그 내용을 참으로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행하기를 위해 그분의 가르침을 듣고 적용하는 자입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내가 깨달은 게 뭘까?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해야 될 건 뭘까? 그것을 이렇게 결단하는 시간까지, 묵상하는 시간까지 가야 되죠. 그리고 그걸 붙잡고 한 주간을 사는 겁니다. 그러잖아요. 네? 한 주간 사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 계속해서 지금 이 가인의 후손과 셋의 후손, 가인의 후손은 오늘 또 아주 중요한 얘기 하셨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다, 안 찾는다? 안 찾는다. 성경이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안 찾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잘 돼요. 그게 문제예요. 네? 아니 뭐 문화적으로 뭐 기술적으로 뭐 많은 발전을 이루어, 이루어요. 하나님의 일반 은총이죠. 네? 하나님 일반 은총이에요. 하나님 은혜입니다. 근데 그걸 몰라요. 근데 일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성경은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세, 셋의 후손은 어떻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찾죠. 하나님을 찾아요. 이 계보가 그렇습니다. 이 가계도를 살펴보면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걸 잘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찾는 그 예배하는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들에게 알려주죠. 지난주에 얘기한 얘기를 담임 목사님 오늘도 하셨습니다. 므두셀라, 뭐 므두사일 이런 이름 얘기하시면서 노아 얘기도 하시고 심판 얘기도 하시고 여러 이야기 하셨습니다. 인생의 안식은 주님 안에서만 누리게 된다. 그런 아주 중요한 말씀들 우리에게 해주셨죠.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잘 듣고 그분의 가르침을 잘 배우고 적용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게 있는데요. 네. 일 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는 순종의 부르심에 응답한다. 이게 죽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이제 순종하는 거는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복종과 순종, 뭐 비슷하고 좀 똑같은 말처럼 들리죠. 복종은 말씀을 들었어요. 아, 내가 이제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결단하는 그 태도. 아, 내가 이거 버려야 되겠다. 아, 이 부분 내가 새롭게 해야 되겠구나 라고 어떻게 해요? 말씀을 들으면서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그 변화가 일어난 그 태도, 네?
말씀이 들려오는데, 아, 이거 나에게 말하는 게 아니야. 아이, 그냥 뭘 그래. 아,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도 아이, 삶은 안 그래. 아이, 그냥 그냥 아이, 그, 그렇지 뭐 하고 넘어가는 그게 아니라 말씀이 들리는데 어떻게 해요? 아, 그렇지. 야, 내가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이게 돌아서는 태도. 여기 멈추면 안 되죠. 순종. 뭡니까? 발걸음을 내디는 거예요. 발걸음을 내디는 거예요. 순종. 예? 순종의 부르심에 응답을 하죠. 우리가 가장 먼저 보는 것은 제자는 순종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몬은 처음에 이 충고의 지혜를 의심했지만 결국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전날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다 해봤어요. 예? 이 지금 예? 이 업으로 잔뼈가 굵은 베드로잖아요. 뭘 안 해봤겠어요? 다 해봤어요. 물때도 알고 고기 오는 길목도 알고 그물도 다 준비했다고요. 다 해봤어요. 밤새도록 잡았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몬은 예수님의 충고에 따라, 따랐고 순종했습니다. 제자의 표지는 순종입니다. 네, 참 순종이에요. 제자냐 아니냐라는 것은 아주 결판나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느냐 아니면 그냥 듣고 듣기는 듣는데 그냥 다 그냥 흘려버리느냐. 예수님은 또 다른 때에 진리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말씀하셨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라고 요한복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눌러주세요. 이것은 제자에 대한 좋은 정의로서 다른 데서도 이와 비슷한 제자는 스승의 말에 순종하는 자이다라는 정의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제자도에서 예수님이 스승이시고 그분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는 그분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순종의 요소가 빠져 있지 않는지 살펴야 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의 말씀은 편리하거나 이익이 되면 순종하는 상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진리를 믿지 않는 현대 문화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명령에 대해서 절대적인 진리를 믿는 자입니다.
그렇죠? 앞에서 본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비록 숙달된 어부였고 갈릴리 바다에 대해 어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순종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제자의 표지입니다. 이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때와 시간과 방법과 응답에 이게 다 달라요. 네? 다 달라요. 자기는 알죠. 근데 자기는 알죠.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응답받아요? 기도하다가 뭐 번쩍 나타납니까? 하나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게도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중학교 삼 년을 교회를 안 다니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잠깐 나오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다시 교회를 나왔어요. 방황하다가 나왔는데 물론 이제 고등부 수련회 때 하나님을 정말 체험했죠. 이게 아, 예수님을 체험했습니다. 수련회 가가지고 금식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그때 이후로 이제 기도를 할 수 있게 됐어요. 기도 뭐 기도문 외워서 기도 되는 거 아니잖아요. 뭐 이렇게 전날 적어서 이렇게 준비는 하지만 정말 내 마음이 와, 이게 막 올라오는 그런 기도. 기도는 주님을 만나야 돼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와 나와 관계가 없는 사람은 기도가 안 돼요.
주여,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십자가가 내 십자가가 돼야 기도가 되는 거예요.
주여.
제자가 되는 건 이걸 배워가는 거예요. 이거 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내 죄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통탄하게 되죠. 막 토설하기 시작하잖아요. 이 보좌 앞에 와가지고 눈물도 흘리고 콧물도 흘리고 그러면서 하나님 용서해 주심의 은혜가 너무 크고 그러면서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각자의 응답은 다 달라요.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해 주실지 어떻게 알아요? 네? 기도하다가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목사님들한테 목사님 저 기도 응답 어떻게 좀 받아, 받고 싶은데, 그러니까 목사님 뭐 이렇게 몇 분이 하시는 말씀이 예배를 잘 드리래요. 응? 너 며칠 금식해 이게 아니라 무슨 얘기하냐면 하루하루 드리는 그 예배를 잘 드리래요. 응? 매일 새벽에 와서 드리는 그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봤냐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응? 그렇게 안 해봤거든요. 정말 간절하게 새벽에 와가 새벽에 찬양 부르기 싫죠? 네? 부르기 싫잖아요. 저 음치였어요. 저 음치라 그러면 <laughs> 안 믿어요. 저 음치였어요. 음치. 네. 저 뭐 음악 전공한 것도 아니고, 근데 새벽에 삼 년 동안 제가 신대원 다니면서 정말 예배를 열심히 드렸어요.
신대원 가기 전에 이제 아 예배를 잘 드렸어요. 새벽에 예배 드리고 아홉 시 와서 예배 드리고 수요 예배 드리다가 그때 은혜 참 많이 받았어요. 수요 예배. 저 앞에서 여섯 번째 자리 앉았거든요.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자리. 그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렸는데, 야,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데 새벽의 말씀, 저녁의 말씀, 수요 예배 말씀, 송구 영신 예배 말씀이 본문이 다 다른데요. 본문 다, 다 똑같은 내용. 네. 그래서 엄청 많이 울었어요. 많이 기도실 가가지고 기도하는데 어떤 권사님 새벽 두 시인가 세 시인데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가 그냥 응답인 게 있잖아요. 네. 그냥 어떤 권사님이 새벽에 기도실 제 옆, 옆에 옆에 칸에서 막 이렇게 새벽에 혼자 찬송하시는데 그 찬송 듣다가 엄청 많이 울었어요. 네. 하나님의 위로하심, 하나님의 응답하심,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만지시는 그 위로하심은 세상에 있는 모든 걸 준다고 해도 바꿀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요. 네? 정말 그래요. 네? 기도, 하나님이 우리를 제자 삼으셔가지고 하기를 원하시는 게 있어요. 뭐냐면 힘들게 하려는 게 너 순종했어 안 했어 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뭐 하려고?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다가 천국 들어가시려고. 할렐루야! 네? 아, 기쁘지 않아요? 여기서 예배를, 이 예배의 소중함, 예배의 기쁨, 감격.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데 아, 말씀이 그냥 막 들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럼 듣다가도 집에서 듣다가도 말씀 듣다가도 막 은혜가 무릎 꿇고 막 기도하잖아요. 또 그 은혜에 감격해서. 네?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아세요. 우리의 마음의 태도가 어떤지, 우리가 마음의 태도뿐만 아니라 그 순종하는 그것까지 하나님이 다 아시죠. 다음 보겠습니다. 네. 제목만 보고 마치면 좋겠는데요. 제자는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신다. 이건 다음 주에 한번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통해서 하시기를 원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기를 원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오늘 오후 예배 제가 설교하거든요. 영적 유산을 위한 우리의 선택.